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통신회사 KT는 지난 사일 저수가 의료광고 문자 발송과 관련해 치협의 우려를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이에 저수가 치과 의료기관의 임플란트 할인 광고 문자 발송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박창격 치협 법제이사는 KT의 이번 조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며 보건복지부 등 관계 기관과 협력해 행정적, 사법적 조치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광주의 네일아트숍은 한 상가 내에서 매장 출입문에 치아 미백에 관한 포스터 광고를 게재하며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터 내용에는 최신 특수 특허 기술 치아미백, 수많은 임상 수치로 증명하는 사용 후기, 시리거나 통증 없이 누렁니 굿바이라는 문구와 함께 실제 환자 임상 사진이 담겼습니다. 법률 전문가에 따르면 비의료인이 시중 판매되는 치아 미백제를 사용해 고객에게 시술하는 것은 무면허 의료행위로 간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치협은 관련 사항을 면밀히 살펴볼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인공치아골유착학회의 이천이십사 추계학술대회가 십일월 십일 서울 성모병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Innovative Device and Technique, 나만 모르는 임플란트 장치와 기술을 대주제로 각 분야 대표 연자들의 다양한 임플란트 시스템과 보철에서 의료 분쟁과 임플란트 장기 생존 전략 등을 심도 깊게 논의하며 사전 등록자가 삼백오십여 명에 달할 정도로 큰 호응 속에 진행됐습니다. 대한구강악안면임플란트학회가 지난 구월 칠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총 구 회에 걸쳐 임플란트 아카데미 과정을 개최했습니다. 총 스물다섯 명의 연자와 faculty가 나선 이번 과정에서는 임플란트 수술, 보철 및 유지 관리에 대한 강연과 실습이 진행됐습니다. 대한치과수면학회가 지난 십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치과적 접근을 통한 건강한 수면, 삶의 질을 높이다를 주제로 추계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는 약 백여 명의 치과의사와 수면의학 전문가가 참석해 수면 무호흡증을 포함한 다양한 수면 질환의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눴습니다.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가 이번 주 주말 십일월 십육일과 십칠일 양일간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성의회관 마리아홀에서 이천이십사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제이십이 차 한·일 치과근관치료 공동학술대회를 겸하는 이번 학술대회에는 근관 감염 조절의 과거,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 아래 근관 감염에 관한 최신 지견을 국내외 저명한 연자들의 강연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dentex 이천이십오가 오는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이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박람회는 치과 개원과 경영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최대 행사로 치과 개원을 앞둔 예비 개원의와 경영 능력 향상을 목표로 하는 현직 치과 의사들이 필수적으로 찾아야 할 행사로 꼽혀 매년 이천여 명의 방문객들이 참가하는 행사로 개원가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한여성치과의사회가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복지인재원이 진행하는 인구문제 인식 개선을 위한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대여치는 대한여한의사회 지목으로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했으며 다음 캠페인 주자로 한국여성변호사회와 한국여성변리사회를 지목했습니다. 진주시는 진주 해광학교를 대상으로 특수학교 구강보건실을 설치하여 방학을 제외하고 월 이 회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구강검진, 초기 우식증 치료, 치아 홈메우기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전북특별자치도회가 지난달 삼십일일 전북특별자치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를 찾아 장애인 대상 구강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전북회 한은정 회장과 김원영 법제이사가 참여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대전 세종회가 최근 대전 평생학습관 어울림홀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보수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보수교육은 구십사 명의 치과위생사 회원이 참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마산대학교 치위생과 삼 학년의 캡도라이팀이 지난 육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산학연 협력 엑스포에서 한국연구재단 이사장이 수여하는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